그러더만 오늘도 그러고. 뭐가 날마다 시끄럽게 하는 거야? 망치 들고? 아니 망치 들고 그저께도 시끄럽게 하더니 오늘도 시끄럽게 하네. 도대체 누 어디서 그러는 거야 망치 들고. 신발 벗고 가. 왜냐? 내려올 때 위험하니까. 양말 빨면 되고. 스킨로션 발라가지고 미끌미끌하네. 아, 난간대도 여기 중간중간 하나 한 개씩 더 해놔야지. 뭔 이게 이렇게 난간대를 이렇게 해놓은 거야?
요즘에는 물이 진짜 흥건하니 그랬다.
아, 옆집 옥상에서 하는데 바로 천장에서 옥상에서 두드려 패는 것처럼 시끄럽네. 아, 우리 집 옥상에서 그런 줄 알았네. 아이고. 그리고 이 난간대가 한 가지씩 더 있어야지. 이렇게 뭐 이렇게 텅텅 비어가지고 있대, 난간대가. 잠깐만. 핸드폰 주머니에 넣고. 양손으로 잡고 가야 되니까. 이거 여기 아줌마, 주인 아줌마는 이걸 어떻게 들고 다니지? 어디서 탕탕탕 거리는 거야 도대체? 주인 아줌마는 대단해. 여기 빨래 바구니 들고, 빨래 바구니 들고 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하시지? 한 손으로. 나보다는 1000배는 더 나은 것 같아. 난간대도 잡을 데도 별로 없어가지고 위험한데 이거 어떻게 잡으면 매 빨래를, 그것도 무거운 빨래를 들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넣으시면 모르겠네. 신기해. 난간대가 완전히 90도 각도여가지고 80도도 아니고 한 개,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12개, 13개. 아이고, 완전히 가파른 경사길인데 어떻게 날마다.
동영상으로 좀 찍어놔야지. 여기 우리 집 옥상인 줄 알았더니 씨발 여기 어디선가 한번 봐야지. 공사를 어디서 하는데 이렇게 시끄러워? 집 전체가 울리게. 아, 집 전체가 울려. 시끄러워서 돌아가시겠어. 도대체 어디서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며칠 전에도 그러더만 오늘도 또 그러네. 그래서 층간소음 큰일 나. 오해 사고 이게 큰일이라니까. 이게 봐봐. 우리 집에서 안 그러는데 우리 집에서 그런 것처럼 이게 오해를 산다니까. 바로 위에서 그런 것처럼 옆집도 아닌데. 아유, 진짜 층간소음 오해 산다니까. 확인 안 하면. 아이씨, 나는 누가 옥상 가서 그런 줄 알았네. 이거 동영상 올려.